11월 25일 수요일 방송 시작했습니다. 현재 그 미국 시장은 뭐 그냥 비실비실하고 그 유럽도 다 떨어지고 있네요. 뭐 큰 폭의 하락은 아니지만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 장 거래소 코스닥에서 뭐 0.62, 0.8% 떨어졌는데 이 떨어진 거에 비해서는 체감은 아주 나쁘죠. 오늘 특히 코스닥은 떨어진 종목이 상당히 많죠. 1000종목이 넘는데 대부분 뭐 지수가 이렇게 그나마 저 0.8%밖에 안 떨어진 거는 그 지수 저 셀트리온 제약인가 헬스케어인가 그 걔들이 오르니까 이제 걔들로 이 지수 전체 지수가 이렇게 왜곡이 됐더라고요. 아까 저 2시 넘어서부터는 쭉 떨어져 가지고 상당히 많이 떨어졌는데 그나마 이게 지금 반등을 그래도 한 건데 오늘 하여튼 그 계좌에 시퍼렇게 멍이 대부분 시퍼렇게 멍이 들었죠. 오늘 계좌들이. 예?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. 장은 특히 저 코스닥이. 근데 뭐 폭락만 없으면 뭐 언제든지 복구가 가능하니까 너무 또 뭐 상심하지 마시고 또 내일 또 뭐 좋아지지 않겠습니까? 뭐. 자, 그럼 어제 관심주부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모다이노칩 2.1% 상승했는데요. 한 분봉 한번 보겠습니다. 3분봉. 아침에 이게 쭉 뽑아줬죠. 한 20, 한 3%까지 상승하고 내려온 것 같은데. 요 수익이 그래도 기다린 만큼 크게 났네요. 수익이. 여기 지금 짭짤하게 크게 수익 났습니다. 지금. 뭐 요때 말씀드렸나. 하여튼 그래서 뭐 좀 갖고 있는 기간은 좀 됐는데 한 10일 갖고 있고 이만큼 먹었으면 이거 상당히 크게 먹은 거죠. 수익 크게 났습니다. 이것도 뭐 이런 거 장투한다고 그래가지고 요때 안 팔고 설마 그냥 가만히 갖고 계신 분은 없겠죠? 그러신 분은 일단 주식 접고 공부 좀 하시고 다시 주식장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SK. SK 2.53% 상승했는데 이것도 3분봉으로 보면 장중에는 그래도 4% 넘게 상승했을 거야. 아마 4% 조금 넘게 상승했네. 뭐 이것도 이제 수익이죠. 대형주는 하여튼 뭐 사놓고 이건 또 물량도 많이 실을 수 있으니까 느긋하게 사놓고 기다릴 수 있는 종목. 그래서 그렇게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는 종목을 일단 한 종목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뭐 다른 뭐 종목 같이 뭐 팍팍 튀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수익 났으면 된 거 아닌가요? 하여튼 수익 중입니다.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. 뭐 계속 갖고 하실지 아니면 뭐 그냥 팔고 나오실지는 알아서 하시면 되고. 그리고 다음 KT서브마린.
KT서브마린 마이너스 1.97% 하락했는데 뭐 큰 폭의 하락은 없으니까 이건 뭐 관심주 추가한 지 뭐 얼마 안 됐으니까 뭐 이건 지켜보자고요. 예? 한번 또 이런 이 서브마린 요 주식은 뉴스가 한번 나오면 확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 확 튄 거. 이런 게 쉽게 나오니까 뭐 뉴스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 봐야죠 뭐. 그리고 대한광통신 뭐 소폭 하락했는데 아이고 잘 가질 못하네요. 이게 뭐 기관들이 계속 매수도 하고 있고 그런데 잘 못 가네. 이게 저 5G 관련주인데 뭐 이것도 뭐 얼마 안 됐으니까 한번 지켜보자고요. 이게 지금 9월달에 이렇게 한번 한바탕 해준 것 때문에 또 이렇게 한바탕 힘을 모아서 팍 해줄 수가 있으니까 좀 지켜보자고요. 그리고 드림시큐리티 이거 요즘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뭐 아침에 분위기 좋을래다가 말더라고요. 예? 오를 것 같더니 탁 말더라고. 분위기가 이제 쌓여졌는데 파란봉 음봉이죠. 쌓여졌는데 요 지금 21선 이거 못 지키면 그냥 던져 버리자고요. 그러니까 뭐 한 4,100원 밑으로 나가리 되면 버리자고요. 근데 뭐 설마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고 하여튼 뭐 일단 한번 금요일까지 지켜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내일장 관심주 KT서브마린, 대한광통신, 드림시큐리티 이렇게 세 종목하고 뭐 앞에 두 종목은 뭐 이제 수익이 나고 수익 실현까지 했으니까 야, 세 종목 넘기고 이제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루트로닉. 자, 루트로닉이 뭐하는 회사인지 아시죠? 아니, 가만있어, 왜 안 넘어가? 넘어갔다. 아, 넘어갔구나. 아, 루트로닉. 이게 저 월요일날 저 해먹고 나왔어요. 근데 지금 이틀 지났는데 아, 이거 또 한번 해먹을 수 있을까 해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, 근데 이렇게 꼭 다시 들어가면 잘 물리더라고. 근데 뭐 일단 단타거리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말씀드립니다. 루트로닉. 자, 그리고 한 종목 더 모트렉스. 모트렉스 이거 오늘 뭐 마이너스 4.68% 하락한 종목인데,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때 이거 한번 먹었죠. 이거 요때 제가 말씀드려 가지고 이거 먹었죠. 이거 그리고 또 한 번 더, 전에 또 한 번 더 했나? 하여튼 근데 이제 또 왠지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요번에. 오늘 뭐 하락은 했지만 이거는 저 테마가 항상 살아있는 테마 아니에요. 자율차 테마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뭐 뉴스만 나오면 언제든지 그냥 후다닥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건 뭐 손절선 자기가 알아서 잡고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는. 근데 또 이걸 장기 보유하는 얘기는 아니고 일단 상승 나오면 먹튀해야지, 먹튀. 예? 먹튀해야지. 이런 거 가지고 뭐 <laughs> 그 대형 종목 같이 뭐 사가지고 뭐 장투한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계시면 안 됩니다. 이런 종목들은 후다닥 그 대형주 뭐 SK 같은 거 그런 거는 뭐 그냥 사놓고 좀 놔둬봐도 되는데 이런 거 가지고 뭐 사놓고 뭐 두 달 있다 보겠다, 세 달 아니 뭐 1년 있다 보겠다, 2년 있다 보겠다, 설마 이렇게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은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, 제가. 자, 그래서 그 두 종목까지 해가지고 다섯 종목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성투하시고 나가실 때는 좋아요. 예.